세액공제 한도가 200만원 늘었습니다. 고소득자 구간이 없어졌습니다. 집 판 돈으로 추가 납입이 가능해집니다. 연금 탈 때 1년에 1,200만원 넘게 수령하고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올해 나온 세법 개정안 속에 연금저축 관련 내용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은 우리한테 유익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세액공제 한도가 200만원 늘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기억합니다. 연금저축으로 세액공제를 400만원까지 받고 IRP까지 하면 추가로 300 더 받아서 총 700만원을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 만약 연금저축이 없이 바로 IRP를 만들면 그거 하나로 700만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게 우리가 기억하고 있던 내용이죠. 여기서 이 한도 400만원과 700만원이 600만원과 900만원으로 늘어납니다. 너무 기쁜 소식이죠. 보시다시피 우리가 꽉 채우면 받게 되는 세액공제 금액도 늘어납니다. 400 플러스 300이던 게 600 플러스 300이 되니까 이걸 한 달로 나누면 지금까지는 연금저축 34만원, IRP 25만원 이렇게 합산 59만원을 세액공제 풀로 받는 한도로 외워왔었는데요. 이제 이걸 매달 연금저축 50만원, IRP 25만원 이렇게 합산 75만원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의 배수로 떨어지니까 이제 기억하기 더 쉬워졌네요. 정리하면 올해 말까지는 연금저축 34만원 내다가 내년이 딱 되자마자 연금저축 매달 50만원씩 내면 되겠습니다. 고소득자 구간이 없어졌습니다. 이제 고소득자도 세액공제를 똑같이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여기 표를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소득자라고 부르는 연봉 1.2억 원 넘는 사람, 종합소득이 1억 원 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만 100만 원이 낮았었는데요. 아예 이 구간을 싹 덜어냈습니다. 깔끔하고 심플해졌죠? 이제 돈 많이 버는 만큼 노후 준비 많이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집 판 돈으로 추가 납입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새로 생긴 건데 참 특이한 부분입니다. 연금저축이랑 IRP는 합해서 1년 동안 1,800만 원만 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돈이 들어가게 해주는 걸 추가 납입이라는 항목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에는 딱 하나, ISA 만기 자금을 넣는 것, 이것만 추가 납입이 가능한 항목이었는데요. 여기에 새로운 게 하나 추가됐습니다. 집 판 돈, 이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요. 1주택인 가구가 부부 중에 한 명이라도 60세가 넘어서 고령 가구이고 가격이 더 낮은 주택으로 이사를 만약에 했다면 이렇게 이사를 하면서 생긴 차익 중에 일부를 연금저축 계좌로 추가 납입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때 금액은 최대 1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따로 세액공제를 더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을 연금계좌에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는 바로 요 영상, 요거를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실제 노후 준비를 위해서 집을 downsizing 하셨다면 잘 생기지 않는 경우겠지만 만약에 생긴다면 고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연금 탈 때 1년에 1,200만원 넘게 수령하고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이랑 IRP를 열심히 준비해서 돈을 많이 모으고 이걸 나중에 수령할 때는 1년에 1,200만원을 넘지 않도록 수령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 영상을 통해서 아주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1년에 1,200만 원을 넘지 않게 수령하면 3.3에서 5.5%로 연금소득세를 과세하고 끝이 납니다. 하지만 1,200만 원이 넘게 되면 종합과세로 넘어갑니다. 이때 종합과세로 넘어가는 건 선택의 여지인 게 아니라 무조건 넘어가는 거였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종합소득세로 내는 것이 세금 부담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1,200만 원을 넘지 않도록 수령하는 연수를 쭉 늘리는 방법을 사용을 했었죠. 근데 이번에 바뀐 건요, 1,200만 원 넘게 받고 나서 내가 원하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 분리과세는 16.5%로 해줍니다. 결국 1,200만 원 이상 수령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렇게 받고 그걸 종합소득세로 내는 게 유리할지 16.5로 분리과세 하는 게 유리할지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 1,200만 원이라는 한도가 늘어나지 않은 것에 약간의 아쉬움을 느끼지만요, 언젠가는 늘어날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생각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다들 이걸 기다릴걸요? 다가오는 2023년 세법 개정되는 것 중에서 연금저축에 관련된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연금에 관한 것은 파격적으로 팍 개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라도 서서히 좋게 변해간다는 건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연금저축을 준비하는 그날까지 연금 관련 뉴스는 제가 지속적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레카가 되는 거죠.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